안녕하세요, 곽산TV입니다. 오늘은 일본에서 인기 폭발! 한국 남자 연예인 TOP 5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들도 순위를 예상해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는 남주혁입니다. 남주혁은 학창시절 농구선수를 꿈꾸었지만 다리 부상으로 인해 농구를 그만두고 진로를 정하기 위해 방황하던 도중 YG K+에 지원하여 모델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남주혁이 대중들에게 모습을 처음 알린 것은 악동 뮤지션의 200%와 기브 러브의 뮤직비디오였습니다. 2014년 tvN 드라마 잉여공주에서 빅 역할을 맡으며 배우로 첫 데뷔했고 2016년에는 드라마 치즈 인 더 트랩에서 주연으로 출연하며 큰 성공을 거두었는데요. 이 작품에서 그는 청춘의 갈등과 성장을 묘사한 연기로 많은 사랑을 받았고 신인 남자 배우상을 수상하는 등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후 남주혁은 영화에도 도전하게 되었는데 2018년 영화 안시성의 태학도 수장 사물 역으로 출연하게 됩니다. 첫 영화 작품임에도 불구하고 조인성, 배성우, 박성웅 등 선배 배우들에게도 밀리지 않는 연기력을 선보이며 제38회 한국영화평론가협회상, 더 서울 어워즈, 제39회 청룡영화상, 제10회 올해의 영화상, 아시아스타 어워즈에서 신인 남우상을 수상하며 신인상 5관왕에 올랐습니다. 4위는 FNC 엔터테인먼트의 9인조 보이그룹 SF9의 멤버 겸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로운입니다. 팀에서는 리드 보컬을 맡고 있으며 미성으로 노래할 때는 세련된 느낌이, 중저음으로 노래하면 애절한 느낌이 많이 나는데요. 곡 독해력도 우수해서 곡에 따라 그 곡에 적합한 보컬 톤을 찾아 한층 더 안정감 있는 노래를 들려줍니다. 로운은 SF9으로 데뷔한 이후 연기 분야에서도 활약하며 다양한 작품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로운은 드라마, 웹드라마, 영화 등 다양한 매체에서 연기를 펼치고 있으며 그의 연기 역량과 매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있습니다. 3위는 5인조 보이그룹 아스트로의 멤버이자 배우, 팀 내 센터, 서브 보컬이며 팀 활동 외에는 연기 위주의 활동을 하고 있는 차은우입니다. 차은우는 신인이었던 아스트로의 인지도를 높이는 데 굉장히 큰 기여를 했는데요. 2016년 중반 미니 2집 Summer Vibes 활동 때부터 여초 커뮤니티에서 아스트로 흰티남으로 불리고 있으며 아스트로라는 그룹에 잘생긴 애가 있다더라 라는 내용으로 언급되기 시작했고 의외로 남축 커뮤니티에서도 여자들이 좋아하는 얼굴로 자주 언급되면서 대중적인 인지도를 얻게 됩니다. 주관에 따라 연예인의 외모 순위가 달라지는 것이 보통인데 잘생긴 아이돌을 묻는 글에 무조건 빠지지 않고 상위권에 등장합니다. 그래서 아이돌 덕후들 사이에서는 최애는 최애고 차은우는 차은우다, 최최차차라는 농담도 있다고 합니다. 2017년 아이돌이 뽑은 비주얼 2위, 2018년에 비주얼 탑3에서 2위, 2019년 아이돌이 뽑은 얼굴 천재 아이돌로 1위를 차지했고 2020년에 아이돌이 인정한 비주얼 1위, 2021년에 아이돌이 뽑은 얼굴 천재 아이돌 1위를 차지하며 3년 연속 아이돌이 뽑은 비주얼 1위를 차지하게 됩니다.
2위는 응답하라 1988의 최태구로 출연하여 모든 여성들의 첫사랑이 된 박보검입니다. 박보검은 2011년 영화 블라인드로 데뷔하였고 그 후 다양한 드라마와 영화에서 주요 역할을 맡으며 연기력을 인정받았는데요. 대표적인 작품으로는 응답하라 1988에서 최태구로 출연하여 많은 사랑을 받게 됩니다. 음악적으로도 박보검은 소년그룹 블로썸의 멤버로 활동한 경험도 있는데요. 박보검은 솔로 아티스트로도 데뷔하여 Bloomin'과 All My Love 등의 인기 노래를 발표했습니다. 박보검은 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회활동에도 참여하고 있는데요. 그는 유니세프 한국위원회의 특별 지원사로서 아이들의 권리와 복지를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다양한 자선활동과 기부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고 합니다. 해외 언론 매체에서 인정한 세계에서 가장 잘생긴 얼굴 1위, 방탄소년단의 뷔입니다. 뷔는 방탄소년단의 멤버로서 보컬과 랩을 맡고 있으며 그룹 내에서 차분하고 깊은 음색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그의 본명은 김태형이며 1995년 12월 30일에 대구에서 태어났습니다. 뷔는 뛰어난 가창력과 연기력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는 방탄소년단의 많은 곡들에서 감미로운 보컬을 선보이며 솔로곡에서는 그의 매력적인 음색과 감정을 담은 연기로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뷔는 또한 연기자로서도 활동하였는데요. 그는 드라마 화랑에서 성우로 데뷔한 후 히든싱어5와 김비서가 왜 이럴까 등의 드라마에 출연하여 연기력을 인정받았습니다. 뷔는 또한 패션과 예술에도 큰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독특한 스타일과 색다른 퍼포먼스로 많은 팬들을 매료시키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일본에서 좋아하는 한국 남자 연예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예측한 순위와 비슷하신가요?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